야, 야, 그리고 유하. 오늘 날짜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사일 현재 밀린 주간 던전 마저 해결하고 있고요. 이번에도 볼리베어 밥으로 던져줄 겁니다. 이번엔 진이네요. 특별규칙, 학교 모임, 게임 시작, 양쪽 플레이어 모두 마법 학생 하나를 소환합니다. 어, 이거 내가 알기로는 그 삼 코스트에 이제 저희가 뭔가 스킬을 사용하거나 주문을 쓰면은 어, 상대 넥서스 일 뎀이었나? 아마 그런 친구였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여튼 일성, 아직 일성인 볼리베어긴 한데 현재까지 빅덱으로 돌리는 건 문제가 없으니까 그냥 이대로 가볼까 합니다. 갑시다. 주간 던전 밀러 가야지. 능력 서우세계 예언 모조품. 음, 뭐가 막 좋은 게 없네. 뭔가 제, 일단 확실하게 느낀 게 상대를 살해하는 데 특화된 게 좀 더 좋은 것 같긴 한데, 주문과 스킬에 추가로 이 피해를 입힙니다. 오, 나쁘지 않은데 이거 갑시다. 이거를 써가지고 최대한 제압을 많이 해가지고 살해를 내서 하는 쪽으로 갑시다. 원소의 바람 좋다고요? 새로 추가된 능력 중에서는 그나마 저게 딜 능력인가 싶기도 한데, 천둥의 기원, 비에르그. 기원한 다음에 타카즈 될 생각합시다. 주문부터 써야 되는 상황이.
역사 수업이라니.
그냥 교환해버려?
오라가 파란색이네.
굳이 줬는데 안 받을 이유가 없어 저건.
색이 너무 많아.
잔나 재밌다고요? 잔나 아직 안 해봤는데 잔나도 해보긴 해야 되는데 말이지. 빰빰바람 바람 바람 빰바람 빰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밤.
저도 흉터를 얻을 거예요. 제, 제가 처리할게요.
멈추지 않는 코감 또 코감? 말만 들어도 재밌는데. 근데 한동안 볼리베어 갖고 놀 생각이어가지고 좀 애매한가 싶기도 하고.
진보를 마주하기 좋은 날인데.
일단 이거 하자.
싸우러 왔다.
싸우러 왔다. 이거 하고 했어도 됐나 싶긴 한데 굳이 코감을 또 할 필요는 없어서 일단 이걸 하나 한 다음에 예르그 볼리베어 뽑아와야 된다 너가. 어? 이거를 이렇게? 그래라?
덩치가 산만한 얼음 덩어리라니까.
성취가 산만한 얼음덩어리라니깐. 어우.
박살내주마!
박살내주마. 닐라는 생각보다 재미가 없다고요? 닐라는 솔직히 보고, 보고 나서부터 이거 재미가 있을까 싶었는데 나는.
좀
잠깐만, 이거 왜 내가 먼저 죽을라 그러니? 아, 맞다. 원소의 바람이 이렇게 적용이 되는구나. 저런.
다 부쉈나?
어, 이렇게 되면 그냥 셀프로 킬을 내고 스킬로 삼 뎀 쉽지 않아.
이빨이 바위만큼 컸다고!
파 이만큼 컸다고. 어이쿠야. 근데 이렇게 되면 볼리베어도 데미지가 쉽지 않을 것 같은데. 발열광선까지. 대신 볼리베어는 렙업을 팍팍하겠다. 틀린 말은 아니긴 합니다. 벌써 이십인 거 보니까. 그리고 지금 킬각이 됐어요. 받아라 번개빔!
아이히르 앞에 전율해라.
번개빔! 어라라.
사륙의 천둥.
어고야. 우르릉 커가광. 즐겁다.
적의 피로 눈을 물들였다.
생각보다 볼리베어가 저게 살해할 때마다라서 뒷받침만 잘 돼주면은 괜찮은 느낌인데, 천둥의 식스팩 포 원더 그건 또 어디 나오는 거야. 눈사태 하나 더 짚고. 챔피언 쉔 어디로 세나. 어둠으로 제압을 해야 되나. 이게 주문과 스킬, 즉 우린 어둠을 써야 되는 건가? 어둠을 써야 되나. 어디를 레벨업하면 팔십팔 이상 나오지 않을까? 어, 굳이 그런 식으로 엮어야 되나 싶어서 지금 차라리 번댐을 찾으면 찾았지. 나는 살해를 잘 내야 되는 상황이라서. 어, 잠깐만, 트런들도 이거 안 되네. 씨. 어, 이거 괜찮다. 껍데기 죽으면 살해로 치잖아. 저걸로 볼리베어를 부르자. 껍데기가 죽으면 살해 취급이다. 껍데기는 킹정이지. 맞지 맞지. 스탯도 올려주지. 일단은 볼리베어는 좀 뒤에 꺼내고 이블린보다도 다른 껍데기들을 좀 찾아야겠는데. 어, 이런 거. 눈사태. 이거 그냥 공격 가버려.
했어. 오라가 파란색이네.
깡.
색이 너무 많아.
거북룡.
솔직히 얘 레벨업은 그렇게까지 신경은 안 써도 되는 상황이라서
따스한 불가도 마련되어 있다고.
마련되어 있다고. 그리고 너
내가 허락할 테니 입을 열어라.
입을 열어라.
시간 낭비하지 말고
다친 사람 있어? <laughs>
글쎄, 어... 교환할 수 있으면 교환해버리자.
거르레치.
멀쩡해, 더 혼내주지.
P 이스택. 다음 턴에 내고 레벨업 해버릴까?
재미 좀 볼까?
아니다, 지우자 한번 그냥 싹. 오케이. 저건 예상 못했는데. 이 상황이면 살해 예이.
매서운 추위와 함께 변화의 바람이 부는군.
요거 올라가는 거 모션이 좀 더 잘 떴으면 괜찮았나 싶기도 하고. 천둥우리 우르르 쾅쾅.
이빨, 뼈, 내장을 바치지만 꽃은 바치지 않죠.
바로 뛰어도 되긴 했는데
잘 됐군.
약간 그 뭐라 그래야 되지?
내 송곳니 난 어울리장을 휘두른다.
어... 상대 필드에 뭐 하나 깔리면 그냥 정리하려는 생각으로 했어요. 좀 한 턴 볼 생각으로. 다행히도 상대는 딱히 낼 카드는 없었던 모양.
누가 피를 흘리건 상관없다.
공격.
약자는 살아남을 수 없다.
약자는 살아남을 수 없다. 요청, 하프, 믿음. 믿음 나쁘지 않은데. 챔피언. 볼베가 두 배지요. 쉽지 않네, 볼베 두 배. 연주자, 능력 하나. 음, 돈이 좀 있는 상황이니까 원하는 능력을 고르는 게 맞을까? 일단 이쪽 이거 일반급밖에 안 주니까 위에 가는 게 훨씬 이득인 것 같아 보이긴 해요. 여기는 노 약자석. <laughs> 아, 저거, 저거는 좀 신선했으니까 인정하겠어. 상황 참으로 시의적절한 드립이었다. 평소였으면 아재들이 별로라고 그냥 배, 뭐지? 임, 임차 매겼을 텐데 저 정도 드립은 시의적절했으니까 인정하겠어. 궁수.
내가 어, 도와줄게.
제작이
난 더 배울 거야. 어, 너 침입쟁이야?
일단은 한 번이라도 더 우려먹는 걸로 하고.
그리고 일단 이쪽이네.
우와, 마법 인걸 뿌리네.
우린 필토버의 수호자.
필토버의 수호자. 아, 막을 생각으로 냅둬야겠다. 요거 내주고 타카즈.
이러다 수업 늦겠어.
이럴 때나 교환해서 이득 봐야지.
어디서 왔어?
볼베 어디 갔나?
절대 무사히.
볼베 어디 갔나? 장악. 음, 그냥 한번 쓸까?
싸우러 왔다.
이런 이랬으면 아끼는 게 맞았는데.
그래, 이거지. 부순다.
이랬으면 기다리는 게 맞았는데 아쉽게 됐구만.
안녕하신가?
안녕히 계세요. 싹 쓸어드립니다. 나올 게 남아있었다고?
지하동굴 가스 때문에 아파요.
변수네.
좀 도와주세요.
이건 어쩔 수 없고. 얘도 나왔네. 가자 볼베야.
감히 누가 야생에 도전하는가? 난 폭풍을 휘두른다.
폭풍을 휘두른다. 와, 레벨업 조건을 채웠어.
뭐든 시켜만 주세요.
죽어.
폭풍이 모든 걸 부수리라.
본부대로 하겠습니다.
죽어라.
약자는 살아남을 수 없다.
이 약자는 살아남을 수 없다. 자, 능력 적당한 게 있는가? 거상. 어, 에이씨. 뭘 해도 좀 애매한 느낌이 없지 않은데. 애초에 내가 장비가 있는 상황이 아니란 말이야. 음, 그래도 고르는 게 맞나?
에, 어렵다, 어려워. 차려고 하자. 능력. 방패. 주문을 사용하면 체력 일 회복, 원소 주문의 경우 이 회복. 방어는 체력이 공격력과 같은 수치까지 증가. 음, 뭐가 막 튼튼해지는 그런 게 없네. 돌려봐. 천재성. 어, 껍데기 스탠드 넣는구나. 이거 괜찮네. 기본이라고. 갑시다.
나를 따르라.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상급교육 고민했는데 껍데기 있구나. Yes. 껍데기는 최우선 사항이지. 볼리베어 그냥 들고 갑시다. 얼었다. 얼어서 할 게 없어요. 버틸 수 있을까 이거?
누구도 내 눈을 피할 수 없다.
내가 어, 도와줄게.
눈사태가 하나 더.
이러다 또 죽겠어.
일 댄만 막자.
아, 너 신입생이야?
결국 약간 로또식으로 터지길 바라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서. 어, 일단 얘
매서운 추위와 함께 변화의 바람이 부는군.
공격하고
약하고 가소로운 것.
교환하면 상관없어.
발히르 용서하소서.
발히. 자, 애쉬 나오니?
프렐요드를 통일시키고 말리라.
싹 날려드립니다.
아, 그거 진짜 멋있다.
봉화를 올려라.
와, 볼리베어가 공짜! 정말 굉장해. 다음 턴 시작하면 내야겠는데.
감히 누가 야생에 도전하는가?
감히 누가 이 야생에 도전하는가.
사륙의 천둥!
천둥이 우르르 가강.
화살 한 발로 세상을 평정해주지.
너 일로와. 어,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겨울로 인도하마.
폭풍이 모든 걸 부수리라!
너 일로 온나.
차가워.
어예.
이게 내 운명이다.
생각보다 많이 좋은데.
적의 피로 눈을 물들였다.
적의 피로 눈을 물들였다. 어, 볼베 스탯을 추가를 한다? 나쁘지 않아. 강해지면 강해질수록 더 좋은 거니까. 능력. 사후세계 빨리 뽑기, 과도한 준비. 음... 빨리 뽑기 갑시다. 챔피언 아이템. 생각보다는 잘 돌아간다. 음, 싹 깔고. 얘가 좀 많이 애매하긴 하다, 이렇게 보면. 아, 멀리건 잘 잡았다고 좋아하고 있었는데 망했어.
그걸 놓치다니!
냐옹.
따스한 불가도 마련되어 있다고.
애매해졌군. 이렇게 되면 이걸 쓰고 생각하는 게 낫겠구나.
괜찮은 데가 있는데.
내가 어, 도와줄게.
볼베의 예방 가는 게 맞겠는데 이러면.
그래, 몸녹이라고.
껍데기에 무기 들려주고 매기면 스탯 복사가 되긴 하는데 마나가 배로 들잖아. 상대 뭐 나오려나.
새로운 모험이 날 기다리고 있어.
싹 날려드립니다.
와, 너 진짜 멋있다.
와, 볼베 영코.
발히르 앞에 전율해라. 사륙의 천둥.
사륙의 천도.
파도 밑에 숨어있는 생명들을 들여다보세.
이야, 이게 누구야?
이게 누구야?
진보의 도시여, 잘 있어라.
전, 전쟁의 어머니를 위하여! 좀 색다르게 해볼까? 좀 더 고통스럽게.
좀 더 고통스럽게.
명줄을 끊어주마.
명줄을 끊어주마.
살살 하시겠나? 아, 이런.
전쟁의 대가인가.
전쟁의 대가인가.
다음에 또 이렇게 놀자.
따따따라따라따라 따라라따라따라따라 나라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라라라라라. 전자 공격은 좀 그렇고 그냥 저거만 챙겨갑시다. 따라라라라라라라. 초반에 이거 있으면은 죽을 것도 많고 빅 덱을 하라는 느낌인데 아웃을 집는 게 말려나? 이것도 괜찮다고 생각은 했는데 아우솔이 낫겠다. 따라라. 어, 얘도 거대로 치는구나. 얘도 아니, 얘 어차피 집을 돈이 없네. 어, 이쪽 갑시다. 따라라라따라따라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따라따라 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
현장 습격인가요? 재밌겠네요.
일단 이거 좀 여기다 달고.
와, 마법 인걸뿔이네.
와, 상상도 못했다.
난 더 배울 거야.
상상도 못한 하프.
누구도 못 지나간다.
아, 상상도 못한 꼼짝마.
여긴 그림자 같은 거 없다고, 친구.
어디 이 귀염둥이를 한번 쏴보실까? 안전 모드? 하, 그런 건 안 만들었는데.
일단 여기까지.
이건 대포란 말이야.
깡, 깡.
색이 너무 많아.
실험을 더.
장악이 나왔고.
뭘 할까? 아니, 뭘 안 할까?
아니 뭘 안 할까?
내가 허락할 때만 입을 열어라. 실력을 보여봐라.
실력을 보여봐라. 어, 공격 한번 갑시다.
메르시 좀 봐줘.
그래, 몸녹이라고.
그래, 몸녹이라고.
어디 이것도 피해보시지?
너 뭐야 저건. 드로우를 땡긴다. 껍데기가 돼서 막았다고? 뭘 때리네 저거.
뭘 바라나? 뭘 바칠 건가?
뭘 바칠 건가. 다음 턴에 아우솔 등장 예정이다. 혁신. 나와라 아우솔! 음, 이거 맛있어 보인다.
내가 돌보지 않으면 하늘은 무너지고 말 거다.
하늘은 무너지고 말 거다.
내가 별의 창조자다.
아우솔 레벨업.
관중은 언제나 환영이지.
관중은 언제나 환영이지. 어, 써놓고. 어, 육분이가 낼 수 있었는데.
종이 조각 같군.
어, 뭘로 바꿀까? 얘랑 바꿔야겠다.
이빨, 뼈, 내장을 바치지만 꽃은 바치지 않죠.
잘 됐군. 내 송곳니에는 어울리지 않으니. 사륙의 천둥,
사륙의 천둥. 장착.
명주를 끊어주마.
명주를 끊어주마. 어예.
정말 훌륭했어. 나처럼 말이야.
나처럼 말이야.
발하르 발히르구나. 도와주지. 공유 저항. 어, 마나 펌핑을 굳이 필요로 할까? 제거할 수 있는 게 오히려 나은데 이게 낫겠다. 제거할 거. 는 있긴 하지 않아. 야, 너 꺼져라.
학살의 현장에서 난 피어오른다. 붉은 여명이 피어나는 꽃처럼.
붉은 여명에 피어나는 꽃처럼. 어, 얘는 어차피 나오고 얘도 들어가 있고. 진진자라지리자. 같은 진이긴 하네. 못 내고 못 내고 그냥 교환 때리고.
난 더 배울 거야. 어디서 왔어? 색이 너무 많아.
이거 그냥 여기다 달아줘 버리고. 음, 요거 내야겠네.
따스한 불가도 마련되어 있다고.
따스한 불가로 마련되어 있다고.
지켜보고 있다.
데미지나 넣어놓을까? 명치에 꽂히네 이게. 따따라라라랄랄라 랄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
네 역할이 없다고? 하나 골라봐.
나나라나라나라나라나라나라나라나
우리의 대인 우리보다 훨씬 더 소중해.
귀
넌 아무것도 아니야. 무가치하지.
무가치하지.
시간 낭비하지 말고.
음, 이걸 살해 판정으로. 어, 이거는 이쪽이 낫겠다.
여긴 그림자 같은 거 없다고 친구.
친구.
실력을 보여봐라.
연극에 고통이 빠질 순 없지.
고통이 빠질 순 없지. 껍데기 먹는 건 살해 판정 안 나오나 보다. 그러게요.
괜찮은 데가 있는데.
여기까지만 하죠.
너의 도화지에 예술을.
예수를.
어, 어.
난 껍데기 살해 판정 뜬다고 기억하고 있었지 왜? 살해라기보다는 지가 알아서 죽는 판정이라는 건가 그럼?
무대가 날 기다린다.
날 기다린다. 음, 네, 지금 내긴 좀 아깝고 일단 간을 살짝 볼까? 안 치워줄라나 본데 그냥 내야겠다 그러면.
이빨, 뼈, 내장을 바치지만 꽃은 바치지 않죠.
잘 됐군. 내 송곳니에 난 어울리더라. 휘두른다.
운동이 우르르 거광.
아름답군. 안 그런가?
안 그런가? 죽어라.
메디시 좀 봐줘.
볼품없군.
펄품없군. 우엉. 나이스.
약자는 살아남을 수 없다.
약자는 살아남을 수 없다. 그런 거로 이번 주 주간 던전도 이렇게 마무리. 그런 거로 이 영상은 여기까지 보상 보고 끝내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뭐가 나올까요? 런, 런테라. 중복이구나. 빌어먹을 게임. 그럼 유바.